안녕하세요 여러분, 선생님의 알려주는 쉬운 영상 편집 몽당찰칵입니다. 앞서 보신 영상은 선생님이 좋아하는 가수 스텔라장의 뮤비를 패러디한 영상이었습니다. 선생님이 만든 영상의 원본과 한번 비교해서 감상해 볼까요? 원본 영상의 오디오를 소거하고 스텔라장의 욜로 영상의 오디오를 추출했어요. 그럼 키네마스터로 오디오를 추출해 보겠습니다. 먼저 오디오를 추출할 영상을 미디어에서 불러옵니다. 불러온 영상 클립을 누르면 편집 메뉴 맨 아래쪽에 오디오 추출을 찾습니다. 오디오 추출을 누르면 영상에서 분리된 오디오가 추출되어 나옵니다. 사용할 오디오 클립은 두고 사용하지 않을 영상 클립은 선택하여 휴지통으로 버려줍니다. 화면에서 사라지더라도 놀라지 마세요. 당황하지 말고 새로운 영상을 불러오면 조금 전에 추출한 오디오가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영상 클립을 누르고 오디오 설정에서 소리 크기를 줄여줍니다. 추출된 오디오 클립을 옮기고 싶을 때는 뚱 하는 소리가 들릴 때까지 꾹 오디오 클립을 누른 다음에 원하는 위치로 이동시키면 됩니다. 음원 추출은 보통 내가 만든 영상과 어울리는 다른 영상의 음원을 가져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시를 몇 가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기 엄마가 텃밭에서 고구마 호박을 킨.
호박고구마요.
그래, 호구마. 아니,
호구마요? 호박 고.
호박 고구마, 호박 고구마!
예시 영상을 보았듯이 내가 좋아하는 가수나 유명인의 영상을 패러디하거나 재미있는 부분을 더빙처럼 활용하는 등의 다양한 방법들이 있습니다. 추출하는 것은 참 쉽지만 여러분이 기억해야 될 것이 한 가지 있습니다. 그건 바로 저작권인데요. 여러분이 다른 사람의 영상 안에 음원을 활용할 때에도 꼭 저작권에 따라서 활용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럼 이상으로 몽당 찰칵이었습니다.